우리 안보를 전방위 안보로 생각한다면은 떼거리만 갖고 안 된다. 사람 밥 먹고 옷 입히고 뭐 막사 짓고 이거 다 사람에 들어가는 거 다 아끼고 아주 성능 좋은 무기를 개발해야 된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국방개혁이라는 그런 것이죠.
박정희 대통령은 공공공업기지의 전차 공장을 시찰하고 전차 생산 제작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지미 카터 미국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의 초청으로 우리나라를 공식 방문했습니다. 두 나라 대통령은 한미 간의 경제관계 규모가 급속히 커진 데 대해 만족했으며 카터 대통령은 평화와 안보를 확고히 하기 위해 미군의 한국 주둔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히고 한반도의 긴장 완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남북한과 미국의 고위 당국 대표회의, 즉 세 당국회의를 개최하자고 북한 측에 공동 제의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한미 안보협의회에 참석한 해럴드 브라운 미 국방장관 일행을 접견하고 한미 안보 정세에 관해 환담했습니다.
이종구 국방부 장관과 체니 미 국방부 장관은 이 회담에서 한국의 안보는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의 중추적 요소로서 이는 미국의 안보에도 긴요하다는 데 합의하고 9개 항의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
여러 가지 전력 증강 차원에서도 무기 구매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있어서도 다소 이해관계 때문에 이견이 있었습니다만은 이번 이 회의를 통해서 그와 같은 이견과 몰이해가 거의 해소됐습니다.
정부는 오늘 그동안 180km로 묶여있던 미사일 사거리를 300km로 늘리는 내용의 새 미사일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MTCR 수준의 미사일, 즉 사거리 300km, 탄두 중량 500km까지의 미사일을 개발하고 보유할 수 있게 된다.
우리나라 탄도미사일 사거리가 300km에서 800km로 크게 늘어나서 북한 전역을 사정권에 둘 수 있게 됐습니다. 사거리를 좀 줄이면 탄두의 무게도 기존의 4배까지 늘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국제 미사일 기술 비확산 체제인 MTCR의 규범을 성실히 준수할 것임을 재확인하며 최대한 미사일 개발에 투명성을 유지할 것입니다.
한미 정상 간 전화 통화에서 의미 있는 합의가 나왔습니다. 미사일 지침을 한국이 희망하는 수준까지 개정하기로 한 겁니다.
우리가 추진하는 미사일 탄두 중량 확대에 한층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북한이 오늘 역대 최대 위력으로 6차 핵실험을 강행했습니다. 5차 핵실험을 한 지 1년 만이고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처음입니다.
우리나라 북부 핵시험장에서 대륙간 탄도로켓 장착용 수소탄 시험을 성공적으로 단행하였다.
이번에 한미 정상이 이 중량 제한을 풀기로 합의를 했는데 군 당국은 기술 개발이 상당히 진척돼 있어서 탄두 중량을 늘리는 건 2년이면 전력화가 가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북한의 도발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향후 도발 가능성에 철저히 대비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늘 우리나라에 와 문재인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우리 한국의 자체 방위 능력과 한미 연합 방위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꼭 필요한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주 발사체에 대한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을 완전히 해제하는 2020년 개정 미사일 지침을 새롭게 채택하게 됩니다. 우주 발사체를 아무런 제한 없이 자유롭게 연구 개발하고 생산 보유할 수 있습니다. 저궤도 군사 정찰 위성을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 필요에 따라 우리 손으로 쌓아 올릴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또한 기쁜 마음으로 미사일 지침 종료 사실을 전합니다. 바이든 행정부 출범 초기 한미 방위비 협정 타결과 더불어 한미동맹의 굳건함을 대외적으로 과시하는 상징적이고 실질적인 조치입니다.
완전하게 대등한 외교는 할 수 없습니다. 미국은 초강대국입니다. 미국의 힘에 상응하는, 미국의 세계적 영향력에 상응하는 대우를 해줘야 됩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질서, 그것을 거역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자주국가, 독립국가로서의 체면은 유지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때때로 한 번씩 배짱이라도 내볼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사단 빠지면 다 죽게 생긴 나라에서 다 죽는다고 국민들이 와들와들 사시나무 떠들듯이 뜨는 나라에서 무슨 대통령이 무슨 외교부 장관이 미국의 공무원들하고 만나서 대등하게 대화를 할 수 있겠습니까? 심리적인 이 의존관계를 해소해야 된다.